ね、そうですね。そうしてでも楽しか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今まで音楽を作る時は絶対自分のジャッジであの作っていたので最終的な判断だったりこれで完成だっていうゴールは自分で決めてたんですけど。 それは今回初めて第三者というか監督が OK っていうところがゴールだっていうのはやっぱ自分にとっても新しくてこれで何でいけないんだろうって思う時もいっぱいあったけど逆に監督はジャッジだからこそ引き出された自分の部分というかあなるほどここまでいってみてもいいんだとかそういう発見もすごいあったしあとか誰かのために作るっていうことで発揮されるものがいっぱいあるかなって。 やっぱり誰かのためっていう動機はすごい強いなと思いました特に新海さんもすごい信頼していたので。 네, 그 전체적으로는 즐거운 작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 OST 작업은 이때까지 제가 음악을 할 때에는 모든 것을 제 판단으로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연, 음악을 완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처음으로 제 3자의 판단을 통해서 음악이 완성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제 3자를 하면 감독님이 시죠 그래서 감독님께서 OK를 내려야지만이 저의 음악이 완성되는 이런 것은 매우 새로운 작업 방식이었습니다. 때로는 이게 나는 좋은데 왜안 되지라는 의문이 생기기도 했었고, 반면에 제3자의 판단과 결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알지 못했던 제 속에 있는 것들이 표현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정도까지 표현을 해도 되는구나 라는 발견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할 때, 저, 제가 몰랐던 부분이 발휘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은 매우 큰 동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신카이 마쿠토 감독님을 매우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작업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목소리> そうであったら本当に嬉しいですやっぱり僕の中でも韓国はちょっと特別な場所で友達もそうですしあのライブに来た時のオリエンスの反応だったのもそうですしちょっと他の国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ぐらい結びつきを感じるのでなんか僕らがやっぱりこうやってまずみんなに聞いていただけるのは嬉しいですし。 이제 ,あの 예, 안에 있어서 한국이라는 나라는 매우 특별한 나라이고 한국에 있는 특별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공연을 왔을 때도 한국 분들이 특별히 반응이 굉장히 남달랐고 그래서 다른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과 일본은 무언가 특별하게 이어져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기로 그 저희의 음악이나 문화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대해서 더 깊이 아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이요.